네, 태웅 종목번호 공사사사구공입니다. 매수된 종목이 아니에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것도 아니고, 여기도 매수 될 뻔 했는데 안 됐죠. 예, 안타까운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거나 저항대는 필요하니까 뭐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고, 어, 재매수 포인트 잡으시려는 분들이 있겠죠. 예. 재매수 포인트는 어떻게, 어떻게 잡는다? 잠깐만요. 일단은 삼공이칠구, 삼공이칠구. 재매수 포인트는 어떻게 잡는다? 종가가 여기 있죠. 종가가 여기서 마감이 됐어요. 그러면 밑에 있는 건 지지선이 되겠죠. 흘러내릴 때 매수 포인트. 뚫고 올라간다? 여기서 매수. 예, 시가 띄어서 누르던 아니면 어, 밑에서 뚫고 안착을 하던 분봉상으로. 아, 이거는 분봉상으로 대응하기에도 조금 애매하고, 분봉상 이건 둘 중에 하나를 대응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천억짜리라 예, 일조가 안 되는 거라 일봉 대응하기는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분봉 대응, 대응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분봉상을 뚫고 안착할 때, 예, 매수하시면 될 것 같다. 예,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주, 종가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대응 자리가 틀려져요. 예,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